While 반면, 반면에 이사라고 하는 건 모두에게 힘든 일이지만 특히나 힘든 일이다. 아이들에게는. They는 아이들을 의미하는 거지. 아이들은 그들의 안정감을 잃는다. 그리고 disoriented, 혼란함을 느낀다. 그들의 일상이 방해를 받을 때. 그리고 모든 친숙한 것들이 taken away, 사라질 때. 어, 혼란을 느끼고 안정감을 잃은 느낌이 든다. 안정감을 상실하고 불안감을 느끼고 그들의 일상이 방해를 받고 친숙한 것들이 사라졌습니다. 어린 아이들은 삼 세에서 육 세 사이의 아이들은 특히나 이사로 인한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사는 아이들에게 힘든 일이다. 일상이 방해받고 혼란을 느낀다. 삼에서 육 세가 특히 취약하다. 이러한 단계의, 이러한 단계의 삼 세에서 육 세가 되겠지. 아이들의 이해는 꽤나 literal, 말 그대로를 알아듣고 어렵다. 그들이 상상하는 건 어려운 일이다. 전에, 무엇하기 전에 새로운 집, 그리고 새로운 방을 미리 상상해 보는 것은 어렵다. 아이들은 직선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상상하는 것이 어렵다. 어린 아이들은 아마도 걱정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무엇과 같은 내가 여전히 나일까? 새로운 공간에서 내 장난감과 침대가 나와 함께하는 것일까?
그래서 중요하다, establish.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무엇을? 균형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무엇과 무엇 사이에? 아이의 과거의 경험을 인정하는 것과 그리고 집중 사이에. 무엇에 대한 집중이냐면은 아이들이 조절하는 걸 돕는 것 사이에, 새로운 장소로. 그래서 아이들은 융통성이 없어서 현재가 미래의 집에서도 이어질지 걱정을 하기 때문에 과거의 경험을 인정해 주면서도 새로운 장소로 조율하는 것에 집중하게 해야 된다. 과거를 인정 플러스 새로운 곳에 집중하게끔 도움을 줘야 한다. 그래서 아이들은 기회를 가질 필요가 있다. 그들의 배경을 공유하는, 어떤 식으로? 그들의 과거를 존중해줘야 된대. 중요한 부분으로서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한 존중을 받아야 된다. 과거를 존중하는 배경을 공유할 필요가 있다. 과거를 무시하면 안 된다. 이것은 그래서 this가 지칭하는 바는 과거를 존중하는 게 되겠죠. 기여할 것이다. 어, 커뮤니티, 공동체 의식을 만들게 할 것이고 그러한 공동체 의식은 핵심이다. 모든 아이들에게. 특히나 어떤 아이들? transition, 변화를 겪는, 이사를 하는. 이사를 하는 애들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공동체 의식을 만드는 것이고 공동체 의식을 만들려면은 어, 예전에 너와 새로운 곳에서의 너는 똑같아. 새로운 곳에 적응하자라는 식으로 아이들을 독려하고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